오케이. 어, 어, 어. 난피나는줄 알았는데, 그치? 저럴 거면 다이어트 하다는 얘기를 뭐야, 아니, 너는. <laughs> 음, 어, 맛있다. 아니 근데 이건 제가 무식적으로 먹었어요. 아, 좀 제가 뭐야. 생각지도 못하고 그럼 못하게. 네가 먹었던 건 기억이 안 나는데 화면 보니까 기억나는데? 지금 응. 알몰랐구 어, <laughs> <laughs> 먹었는지. 몰랐으면 살안 쪄요. <laughs> 네, 몰랐으면 괜찮아. 왜냐면 먹은 적이 없어을 내가 먹게 아니잖아. 먹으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. <laughs> 맛있다. 어 이런 식으로 먹어도 맛있겠는데? 음! 뭐, 조합해서 먹는 데는 아주 그냥. 어, 어 근데 진짜 이거 추천. 조합스 <laughs> <laughs> 음음 아, 지금 다이어트 할때 저런 모습 보고 뭐라고 하냐면, 놨네. 놨지. 놨네, 썼지. 아아아아 너무 예쁘다. 유아유유분 유분유. 네, <laughs> 유분녀라고 쓴 거야. 네, 어머. 참 이런 걸 잘해. 전주에서 제가. 전주에서? 전주에... 어? 주 소론두다솔. 소론두다솔이 뭐요소론두다 쏘롱두다 요아 이게 사진에 실물이 잘안 담기. 실물은 진짜 예뻤거든요. 최대 친구 같은데 저거 지금 <laughs> 아 언니가요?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. 네. 감동.. 감동 파트인가요? 키키키키키 저게 먹게 키키키키키 유부녀 오. 눈물나네 점점. <laughs> 언니가 이번에 메신저에 프로필 사진으로도 해놓고 어머어머어머어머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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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언니가 좋아서. 엄청 좋아했어. 그 동안 생각해 보니까 언니한테 항상 해줬던 건 그냥 좀 물질적인 거, 어, 그러니까 선물, 그게, 예를 들어 서 비싼 선물. 그게 최고 아니야? 근데 그래서 저도 그게 최고라고 생각을 했어요. 예. 근데 이케이크 주는 또 다른 좀큰게 있었어요. 아, 이런 얘기하면 안, 왜 이렇게? 안 되는데. 그건 <laughs> 몰라네. Não <laughs>